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어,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어, 조이시티 되겠습니다. 조이시티 코드번호 어, 공육칠공공공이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어, 사월 십육일 오전 열한 시 이십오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어, 조이시티 한번 보시기 전에 간략하게 어, 미국 증시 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 증시가 이제 다시 한번 새로운 역사를 어, 쓰고 있다. 다 이제 신고가를 향해서 달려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죠. 어, 나스닥은 조금 신고가가 안 되었는데, 어, 그래다 조금 조만간 뚫어줄 것 같고, 어, 다우존스가 뚫으니까는 어, 나스닥도 뭐 줄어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어, 미국의 이제 삼월 소매 판매가 시장의 예상을 크게 윗돌면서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미국 상무부에 따르면 삼월 소매 판매는 전월 대비 무려 구 점 팔 퍼센트 늘었는데요. 이는 지난해 오월 이후 십 개월 만에 최대폭으로 상승률을, 상승률을 어, 나타내면서 어, 예상치였던 육 점 일 퍼센트 증가보다 높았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실업 지표가 개선이 되었습니다. 미국 노동부에 따르면 어, 신규 실업수당 청구는 전주 대비 십구, 십구만 삼천 건 줄어든 오십칠만 육천 건으로 지난해 삼월 이후 가장 적었다. 그렇게 되면은, 어, 고용을 다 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음, 경기가 좀 더 좋아지는 것 같고, 어, 저희 나라 증시도 연일, 어, 코스닥이, 어, 천 포인트를 넘으면서, 어, 강세장이, 어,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조이시티 좀 가지고 왔는데, 어, 조이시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이시티 뭐 하는 기업인가요? 음. 어, 조이시티는 이제 모바일 게임, 어, 모바일 게임 그리고 온라인 게임을, 어, 공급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고요. 어, 본사는, 어, 성남에 지금 현재 있습니다. 국내와 중국 등지에 소자, 소재하고 있는 여섯 개의 어, 종속 회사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체 개발한 스포츠 온라인 게임, 어, 프리스타일, 그리고 캐리비안 해적, 전쟁의 물결, 건십 배틀, 토탈 워페어, 오션 앤 파이어 이런 종목들, 게임들을 만들고 있는데, 일단 수명이 길어요. 음, 유저들이 한번 들어오시면은 어, 뭐라고 될까? 조금 운영을 조금 잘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그런 회사가 되는, 되겠는데, 어, 운영진이랑 유저들이랑 이제 대화의 소통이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조이시티에 만드는 게임들을 한번 이용한 그런 유저들은, 어, 조이시티에 대한 게임을 굉장히 많이 사랑하고 오랫동안 좀 지켜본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어, 어, 스타팅 케어라고 하나요? 어, 틸팅 포인트, 어, 틸팅, 어, 틸팅 포인트와 파트너십을 맺었는데 글로벌 마켓팀에, 어, 사천억 달러를 투자를, 어, 받았습니다.
어, 글로벌 쪽으로 이제 매출 확대가 조금 더 기대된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어, 영업이익이 이백오억에서 삼백, 이백오억에서 요번 년 삼백오십사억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당기순이익 백십칠억에서 어, 이백칠십삼억으로 다 예상을 뛰어넘는 그런 모습들. 어, 알오이가 이제 이십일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로 나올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의 주가를 본다고 한다면, 어, 이천이십일 년, 어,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이천, 이천십육 년, 이천이십일 년 지금 동등한 위치에 가격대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 지금이 굉장히 싼 가격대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눌리면 눌릴수록, 어, 저가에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드리는데요. 어, 저는 이제, 어, 구천육백 원, 어, 구천육백 원 내려오면은 좀 한번, 어, 매수 타이밍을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 어, 일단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찍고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느낌이 그렇습니다. 그냥 제 느낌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 양봉의 거래, 어, 외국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외, 어, 기관 쪽에서도 이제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죠. 어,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다는 건 뭡니까? 어, 이 가격은 어느 정도는 절대적으로, 어, 조금 지켜주고 싶은 그런 가격이 아닌가라는 거 조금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어, 저는 오늘 구천육백 원 정도 아래에 만약에 내려온다고 한다면, 음, 조금, 어, 매수를 조금 해봐야 되는 그런 느낌을, 어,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오늘 조금 인위적으로 조금 눌러주고 있다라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쵸? 어, 여기는 받친다. 구천, 구천칠백구십 원은, 어, 안 깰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도 있을 거고, 일단 다 나가라, 어, 내가 다 사겠다 라는 그런 의미도 있을 거고요. 어, 오늘은 뭐 종가 쪽으로 계속 봐야 되긴 하겠지만은 조금 하락으로 조금, 음, 포지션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떨어지면은, 어, 땡큐 자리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조이시티였습니다. 네, 어, 에이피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어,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쳐보시면요. 어, 상단 링크에 AP투자연구소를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 홈페이지를 조금 새롭게, 어, 만들었고요. 개설을 하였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주식 강의나 영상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주식 강의 영상 자료 받아볼 수 있게, 어, 저희가 자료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보기, 분봉으로 하루 흐름 파악하기 이런 것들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어, 추가적으로 다운 받으셔가지고 보시면 되고, 어, 전환사채 관련해가지고 추가적인 설명들 많이 있습니다. 어, 남겨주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무료 추천 종목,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어, 사월 십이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영재 소장님께서 어, 일곱 시 반부터 미국 증시 그리고 전날 있었던 이런 뉴스나 이슈 등 시황 같은 것들을 어, 설명을 해드리면서 아침장 준비 전에 어, 대응 전략을 말씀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홉 시가 되면은 아홉 시가 되면은, 어, 한서, 한세 예스 이십사 홀딩스 현재가 만 이백 원 기준 매수, 목표가 만 오백 원, 손절가 구천팔백이십 원 대응을 합니다. 어, 그러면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급등이 나올 때는, 어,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또 브리핑 설명해 드리고 있고요. 어, 오늘 이제 추천 이천, 이만 이천사백 원에 제시해 드렸던 종목 십일 점 이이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상승에 대해서, 어, 한번, 어, 수익 실현하시면서 도움받아 보시면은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브이아이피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친구 혜택 그리고 카카오톡 친구를 추가를 하셔서, 어, 정보들 받아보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